네, 반갑습니다. 밀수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부가욱이라는 중식당입니다. 개인 차량을 가지고 오실 경우에 주차는 가게 옆 전용 주차장도 있지만 이렇게 갓길에 하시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먹었던 메뉴 위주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의 실내 모습인데요. 저는 저녁에도 방문했고 다른 날 점심시간에도 방문했습니다. 또 모임으로 방문하시는 손님분들을 위해 이렇게 단체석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식당의 메뉴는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제가 저녁에 방문했을 때는 자장면과 해물짬뽕, 탕수육, 유린기 이렇게 주문했고요. 제가 점심시간에 방문했을 때는 마파 두부밥을 주문해서 식사를 하였습니다. 개별 포장된 젓가락이고 아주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기본찬으로 짜샤이와 그리고 옆에 단무지가 이렇게 함께 나왔습니다. 우선 탕수육이 먼저 나왔는데요. 중간에 꽈리 고추튀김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게 눈에 띕니다. 또 조금은 색다른 게 소금, 마늘 고추기름, 와사비가 함께 나온다는 점이고 소스는 검은색인데 계피향이 은은하게 올라왔습니다. 가장 먼저 탕수육을 소금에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돼지고기 튀김을 소금에 찍어 먹으니 일식 돈가스 먹는 느낌이 났습니다. 곧바로 자장면이 나왔는데 일반 자장면에 계란 후라이가 올라가 있습니다. 자장면을 잘 비벼봤고요. 그런데 자장면을 비비며 준비하는 사이 해물짬뽕도 나왔습니다. 재료가 곱게 다져져서 나온 느낌이었고요. 각종 해물과 같은 건더기도 제법 풍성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또 그릇도 넓적하니 사이즈가 커서 양도 꽤나 많아 보였습니다. 아까 전에 자장면을 비벼서 준비를 해둬서 이렇게 먼저 먹어봤는데요. 저희가 주문한 자장면은 일반 자장면이라 그런지 특별하다기보다는 우리가 아는 그런 짜장면의 기본적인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해물짬뽕도 먹었는데요. 저는 일단 좋았던 게 짬뽕 국물이 너무 걸쭉하고 묵직한 느낌이 아니어서 해물 베이스의 그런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이 아주 좋았습니다. 또 그렇다고 너무 가벼운 느낌의 해물짬뽕이 아니라 딱 적당했었고요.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해물짬뽕의 맑고 가벼운 육수도 좋아하는 편이라 맛있게 먹었는데 몇몇 후기에서는 짬뽕이 조금 싱겁다라는 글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묵직한 고기 짬뽕류보다는 조금은 덜 묵직하고 깔끔한 해물짬뽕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입맛에 맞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린기는 새콤한 소스에 적당히 절여진 닭고기 튀김에 파와 같이 어우러서 먹으니까 아주 맛이 좋았는데요. 이런 요리 같은 것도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녁 시간대 술안주 요리로 함께 먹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또 식사를 하면서 처음 나온 탕수육도 다양하게 먹어봤는데요. 소금에 찍어 먹고 알싸하게 매콤한 마늘고추 기름과도 함께 먹었고 톡 쏘는 와사비랑 또 먹었는데 탕수육을 조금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서 먹는 즐거움도 배가 되었습니다.
또 탕수육 소스는 은은하게 올라오는 계피향이 입맛을 좀 더 돋구게 하였고, 그래서 이런 탕수육과의 조화도 굉장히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나머지 꽈리 고추도 이렇게 찍어서 탕수육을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짬뽕을 워낙 맛있게 먹어서 공깃밥을 추가해서 국물에 말아 먹었는데요. 이날 유린기랑 탕수육과 같은 요리들도 같이 주문해서 먹었는데 이날은 유독 더욱 많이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짬뽕 국물까지 모두 클리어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른 날 방문해서 먹은 마파두부밥을 찍은 모습인데요. 마파두부의 양도 굉장히 많고 저는 이날 추가금을 내서 볶음밥으로 변경해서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매콤함을 조금 식혀줄 수 있는 그런 계란국이 함께 나오고요. 조금 특이한 게 제피가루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따로 주문한 볶음밥만 먹어도 고슬고슬하니 고소한 맛도 좋았고요. 이 볶음밥을 마파두부에 넣어서 비벼 먹으면 부들한 두부와 그리고 매콤한 소스, 고소한 밥의 조합까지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비벼 먹으면 아무래도 볶음밥의 그 고소함이 마파두부에 약간 묻히는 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마파두부의 묘미이자 차별점은 이 계피가루를 함께 먹는 것인데요. 계피가루의 향이 마파두부의 매콤함에 또 톡 쏘는 맛이 더해져서 저는 이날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이런 매콤한 소스에는 우리가 흔히 먹는 짬뽕 국물보다는 맑은 계란국이 어울리기 마련인데 같이 나온 계란국과 이렇게 매콤한 소스에 마파두부밥을 함께 먹음으로써 맛있게 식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대구 달서구 유천동에 위치한 중식당 부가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탕수육도 소스만 부어 먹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점, 또 기본적으로 마파두부밥도 맛있지만 거기에 제피가루를 더함으로써 조금 더 색다르게 먹을 수 있다는 점, 이렇게 기존의 중식당의 요리들과는 조금 차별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먹었던 해물짬뽕도 굉장히 푸짐하고 맛있었고요. 그래서 조금은 캐주얼하면서 깔끔한 느낌의 중식당을 찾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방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맛있는 식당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